입니다. 대각선으로 강하게!
아, 서브.
자, 초반에 에이스가 많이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특히
했었던 곽승석 선수입니다. 리시브 됐고 띄워줍니다.
정민수 잘 받았어요.
속공 받았어요. 반격합니다. 중앙에서 8%!
공격수가 동시에 움직이면서 빅킥을 떠주고 그 사이에 중앙 파이프란 말이에요.
예.
정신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예. 만들어줍니다. 퀵 오픈 dig 높이 뛰어서 오픈.
자, 정성민 좋은 디그예요.
임동혁의 공격. 네트 근처 황승민의 뒤로 뛰어줍니다.
아, 막혀요.
포킹 막힙니다.
자, 이렇게 비예나 선수가 지난 시즌 후위 공격 상대 블로커에 차단되는 확률이 13.7%였는데요. 퍼센트고요. 범실은 지난 시즌 7.8%대 올 시즌에 13%.
야,
후위 공격사 흐르듯이 흘러가는 호흡을 한 선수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백시로 갑니다.
아, 다시 막혀요.
포킹 다시 막힙니다. 야, 비예나 선수가 오른쪽
강한 서브 구사할 거예요.
예
그러면 범실도 자연스럽게 많아질 수밖에 없고요. 자, 역시 dig 됩니다.
비속공 받았습니다. 오른쪽 네트 붙었는데요.
붙어요, 붙어요. 어허.
자, 쳐내기로 마무리를 지어줬습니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또 들어왔어요.
들어왔습니다. 서브 득점 나옵니다.
네. 후인정
강한 서브. 한 선수가 뛰어줍니다. 퀵 오픈 넘겼습니다. 자, 일단 득점으로 인정되었습니다. 플로터 서브 살짝 넘기는데요. 마중 나와서 일단 정성민이 받아냈고 속공 다이렉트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아우, 정한용.
가볍게 정한용 선수가 점수를 얻어냈습니다.
야, 지금도 아포지 스파이크 임동혁이 신장이 더 크기 때문에 비안을.
강한 서브입니다. 따라가서 언더핸드 뛰어놓았고 정한용이 때립니다.
야,
득점 이어집니다. 25대 18 1세트 경기 대한항공이 예 간신히 받아 올렸습니다.
지난 시즌보다 범실이 배가 많아졌거든요.
왼쪽으로 길게 받나요? 받아 올렸습니다.
자, 그대로 대한항공 코트로 넘어갔어요.
자, 오른쪽 세팅하는데요. 대각으로 들어갔습니다.
하기 때문에 그 블로커들은 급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마음이 급해지기 때문에 오버블로킹이 되지 않고 첫 번째 세트에서 후인정 감독이 볼 쳐다보면 턱이 들리면서 오버블로킹 되질 않습니다.
그런 얘기. 예. 빠른 서브 에이스가 나옵니다.
아! 세 개째입니다.
다시 한번 연속 서브 득점.
오!
자, 비예나의 서브 높이 튀어올랐고요. 정한용이 앞으로 내줬습니다. 곽승석 블록아웃.
블락 아웃이에요. 네. 곽승석 선수는 이런 어려운 오픈에서는 볼을 정타로 때리지 않고 블로킹을 이용을 하거든요. 중요합니다.
예, 예. 강한 서브 정민수가 받아올립니다. 왼쪽에 황경민.
디그됐습니다. 앞으로 연타. 황승민의 백토스 비예나.
자, 왼쪽으로 벌려줍니다.
아, 여유 있네요. 여유 있어요.
곽승석 빈 공간에 정확하게 떨어뜨립니다.
네. 지금은 3인 블로커 블로입니다.
예. 받아낸 뒤에 오른쪽 열어줍니다. 정민수 세팅 퀵 오픈 dig 이후에 왼쪽 길게 보냅니다. 스파이크 정한용.
올라가는 순간 바로 오버블로킹을 시켜줘야 돼요.
예.
올라가다 보면 옆으로 빠져나가거든요.
황경민의 서브 리시브 됐습니다.
자, 패스페이
2단으로 넘겼습니다.
출전했었고요. 세트장 세트는 5.14개 정도 기록했었습니다.
예. 중앙에서 파이프 공격 높게 튀어오르면서 잡을 수 없는 곳으로 KB손해보험은 지금 사이드아웃 배구를 해서는 2세트 이 필패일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점차, 그러니까 나머지 6개 구단의 외국인 선수에 비해서 <laughs> 링컨 선수는 체력적으로 굉장히 비축을 많이 하는 시즌 초반입니다.
예. 임동혁 선수가 너무 많이
속공에서 올 시즌 조재영이 7%고 김규민 선수가 3%입니다.
예. 회전 많이 줬어요. 뛰어줍니다. 속공 받아 내놔요.
정성민 나이스 dig예요.
뒤쪽으로 내줍니다. 정한용 언더핸드 토스. 다시 다시 자, 주춤하다가 어택 커버 뒤에 한 선수는 왼쪽 선택 스파이크. 결국 마무리는 임동혁 선수.
훈련하는 게 저는 2단 연결, 그러니까 setter가 아닌 포지션에서 후반에 상대에게 넉점차까지 끌려갔지만 역전을 했고요.
또 예.
두 번째 세트, 오!
오, 다시 에이스가 터집니다.
정한용 5개째 시즌의 부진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한용 선수 다섯. 후위 공격 성공입니다.
그렇죠?
비예나 선수 손에 맞고 나갔습니다.
이제 네, 트리플
굴러나면서 받았습니다. 중앙에서 파이프 공격 득점!
크라운, 트리플 크라운 달성이죠.
데뷔 첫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하게 되는 정한용.
1차전 한국전력전에서 비예나 선수가 작성을 했었거든요.
예,
그날 41.
들어왔습니다. 퀵 오픈으로 블로킹 커버 뒤에 다시 한번 띄워줍니다. 정한용의 강타.
그러니까 블로커가 에서 블로킹을 의도하는, 이용하는 공격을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8대8 동
지금도 서브 굉장히 날카롭고요.
받은 뒤에 왼쪽 올라갑니다. 강타! 각을 틀어 때렸습니다. 황경민의 서브!
이거 서브 좋죠.
서브!
네.
오, 살렸나요? 살렸습니다. 넘은 볼. 다시 세팅. 왼쪽 스파이크!
홍창혁, 이게,
안 맞고 나갔나요? 아, 지금은 불안했는데 기가 막히게 살렸거든요. 오은렬 리베로. 엎어지면서 받았습니다. 미속공.
자, dig 됐어요. dig 됐어요. 연결해야죠.
자, 수비 이후에 왼쪽 올라갑니다. 연타. 반대로 링컨의 대각 공격.
링컨 득점에.
다리가 빨라진단 말이에요.
아, 예, 강한 서브입니다.
자, 그런 걸 지켜야 되는 겁니다. 지금도 넘어가죠.
다이렉트 링컨 해결.
찬스볼 넘어왔을 때 홍상혁의 범실이 굉장히 뼈아팠거든요.
다시 한번 오 살렸어요.
연결 괜찮아요.
홍상혁 때립니다. 만들어줍니다. 한 선수 오호 두 손으로 바로 넘겼는데 이게 득점으로.
또 왜냐하면 지금 KB손해보험에서 볼 처리할 때 네트 위에서 맞은 건지 밑에서 맞은 건지 모르는데 머리에 맞았거든요. 지금 이게 세 번째 터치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넘긴 거죠.
야, 자 하지만 미처 대처하지 못했던 KB손해보험 선수들 받지 못했습니다. 서브 중앙에서 정민수 긴데요.
약간 깁니다.
넘어왔습니다. 링컨의 공격! 상대 블로커를 뚫고 들어갔습니다. 서브를 넣습니다. 한 선수의 토스. 다시 준비. 커버 뒤에 왼쪽 길게 뽑아줍니다. 스파이크!
야, 지금은 한선수 setter의 중심이 뒤로 빠지면서 빠른 토스 연결 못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럴 때 공격수가 또 해결을 해준단 말이에요.
와.
그러니까 서로 서로 도와주면서 플레이를 이어나가고 있는 대한항공 선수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오은렬 좋은 리시브고요. 네,
속공 중앙 공격.
이거는 미들블로커 혼자 못 잡습니다.
김규민이 네트 앞에서 빠른 공격을 성공시켰습니다.
그러니까 공격 직선적으로 완전히 끌고 오잖아요. 그러니까 황승빈 선수 오른손에
예. 강한 서브입니다. 살짝 긴데요.
길어요, 길어요.
바로 넘겼어요. 언더핸드로 뛰어줍니다. 오른쪽에 비예나. 자, 수비 이후에 연타.
자, 연결 좋습니다.
몸을 던졌습니다. 막아냈고 스파이크.
비예나
다시 뛰어줍니다. 백토스 링컨 득점 이어집니다.
링컨 대라 일어나거든요. 자, 잘 버텨내는 오은렬이고요.
받았습니다. 한 선수 뛰어줍니다. 링컨의 공격.
링컨 block out.
자, 그러면서 올려 있습니다. 리시브 백토스 오른쪽 네트스코어 3대1 대한항공 점보스가 4연승과 함께 2위에 도약합니다.
자, 링컨의 마무리. 경기를 마무리 지어줬습니다.
예. 프로 데뷔 첫 트리플 크라운 100만 원의 상금을 받게 됐습니다.
형들이
선수는 무조건 경기를 뛰어야 실력이 느는 것 같고 항상 저는 경기를 뛰고 싶은 마음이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심심할 때 배구 어때?